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정의의 이름으로.
이런 이런 함께 일하게 생겼네.
음,
나라고 좋은 줄 알아?
안녕하세요.
Hi.
힐러 한 명만 하,
안녕하세요.
안녕, 안녕.
뭐야? 라인이네.
왜 라인 뺄까?
아니요, 아니요.
아, 근데 이거 힐 못 받겠다. 이거 다른 거 해야 되겠다.
이거 힐, 힐량이 너무 좀 후달릴 것 같은데.
이 루시우 빼라. 이 낙하려고 하지 말고.
맞아.
<laughs>
낙, 낙살려
메르시라, 메르시.
일단 해보고.
하지 말고 그래.
야, 이거 아나 하면 케어 되려나?
메르시가 더 안 될 걸 일단 해보.
더 잘 될 것 같아, 메르시가.
아, 좋은 거 하네.
파라 있다.
저기도, 오야. 그래, 뭐야?
야, 루시오 낙사 노리러 왔거든?
어, 야, 나 케어.
야, 서로 공반 자살했어.
메르시 짤, 메르시 짤.
야, 라인님 뒤로 와. 거기서 뭐해?
오케이. 아, 얘, 얘 잡아. 피 없어, 얘.
야, 야, 나 힐, 나 힐, 나 힐, 나 힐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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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야, 트리필. 아.
야, 힐 주고 있었는데.
야, 나 이거 위도.
파라 있어요, 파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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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겠나?
라인님 뒤로, 뒤로.
오케이, 오케이.
이 씨발. 야, 루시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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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우.
루시오가,
그래, 또 있어.
<laughs>
<laughs> 루시오가 위도우 존나 괴롭혀. 라인님 거기 힐 안 돼요?
오케이.
아, 미친년이네, 이거.
그렇지.
무시한다.
야, 트레도 온다.
아, 잠시만.
아, 에이.
아, 나 이럴 줄 알았다. 아, 낙사가 세 마리야. 나 딴 거 할게, 딴 거 할게.
야, 씨발, 나, 야,
아, 오리 살까?
이거 위도 하면 안 돼.
너 힐러해, 그럼.
나 지금 공, 어, 빼야 되겠다.
지금 원힐이거든?
나 디바 할게, 디바,
왜 원일이야?
루시우라도 해라, 루시우.
디바, 디바. 아, 내가 그럼 힐러 할게, 내가 힐러 할게.
이러면 탱이 없잖아.
용준,
아,
일단 two heal은
와.
조합 왜,
유지해야 되니까.
뭐지? 왜 터트린 건지 이해가 안 가네.
씨발, 트레 개새끼. 나 바, 바꿔온다.
뒤에 트레 있다.
근데 개망나니 좀 어이가 없네.
아, 어디야, 파라.
자기가 팔아놓고선
파라 위치 파악이 안 돼.
거점 와. 나 씨발 거점인데 왜 아무도 안 와, 이씨.
거점을 가도 못 먹어. 먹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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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해야 되겠다. 어쩔 수 없다.
아, 씨발 진짜.
야, 씨.
아, 하기 싫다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뒤에 트레 개족 같다, 진짜.
그냥 무시하고 와. 그래야 어그로 끌리지 말고. 그러면 쟤 알아서 본다.
한다.
아하이.
거점 먹었어?
숫자만 올리자, 숫자만. 퍼센트만 올리자, 퍼센트만.
나 힐 좀 해주면 안 될까?
파라님 뒤로. 나 가는 중이야. 아, 뭐, 미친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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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파라님 얼굴. 우리 파라 어딨어? 아니, 파라 어딨어?
너 없다고 생각해.
우리 파라 어딨어? 죽었으면 죽었다고 씨발 말을 해주지. 나 하늘 존나 보고 있었네. <laughs> 야, 파라님 실화야?
아, 존나 아파.
아하이! 에헤이, 에헤이, 에헤이! 아, 살았다, 살았다, 씨.
파라 잘랐다. <laughs>
야, 루시우 왜 까불다 죽어?
아, 죽었네.
씨.
아, 루, 루시오를 점잖게 할 순 없잖아.
야, 힐, 힐이나 줘, 애들.
나 힐, 힐 계속 힐 키고 있었어.
아오, 요도 개새끼 이거 진짜.
어, 나이스, 나이스.
파라 따라간다.
야, 윈스턴 거 힐 안 된다.
어, 파라 따고 올게. 안돼, 씨발 메르시 붙었다. 좆됐다.
빨리 와, 빨리 와. 뒤로 와, 쭉 와.
만 퍼센트만.
루시우 낙사 존나 노리네.
응? 나?
아니, 아니, 아니. 적. 트레 뒤에, 오리사 뒤에 트레.
야, 한 마리 잘랐다. 아유, 다행이다.
아이, 트레년 돌았나.
어, 파라 좀 어떻게 해봐.
뭐야, 에?
파라, 파라, 씨.
뭐야, 나 왜 죽은 거야?
메르시필, 아이고.
아, 우리 먹어야 되는데 파라가 안 죽어.
파라필, 파라필, 파라필.
파라가, 파라가 안 죽어. 상대 파라가. 어, 이거 뺏기겠는데?
안 돼, 거점, 거점. 나이스, 파라 잘랐어.
야, 다 챙길게. 어, 방광.
나이스.
어, nice,
나이스.
죽었다.
nice, nice, nice. 잠깐만, 여기 맵은 어, 낙사 없잖아. 그럼 여기 안 할까?
그럼 난 야타 해야지.
아, 그럼 내가 메르시 할게.
왜?
메르시를 제일 잘해.
왜?
내가
그니까 왜?
메르시를 제일 많이 했으니까.
따지지 좀 마, 이씨. 뒤질라고, 이씨.
아니 왜 물어볼 수도 있지.
존나 맞아. 약간 방금 거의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어. <laughs>
와, 스트레스 확 받네.
초등학생이지. 초등학교 선생님 나였고.
그러니까 너가 초등학교 선생님이었다고.
어, 어 오케이 오케이.
루시우, 루시우 부조화.
루시 루시우 뒤에 있다.
아, 라인 나왔네. 아, 극혐.
뒤에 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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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우.
야, 나, 이- 이- 음, 루시우 부조화.
아, 겐지필.
여전히 부조화.
저거 못 따나, 저거.
<laughs> 저 아무도 못 맞히는 거 봐.
어 저기 누구야 저거.
아우, 저 씨발년.
야 누구 혼자 낙 뭐야.
힐 줬는데. 라인 부조화. 라인 반피.
야, 땄다, 루시오 땄다. 아유, 미친년, 저거.
리퍼 반피. 겐지 부조화.
야, 리퍼 컷.
어 로독 죽는다.
라인필.
자리야 싸우자. 어어
메르시필, 메르시필.
루시우 부조화.
빼지 말고 싸워 싸워. 내가 힐 줄게.
애쉬 컷. 어, 나 안 죽었다.
루시우 부조화.
아, 존나 힘들다.
어허.
야, 멀꿍아, 너 칭찬받는데?
싸워서 이겼어. 싸워 이기는 육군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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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우 짤.
안 돼.
루시우 부조화. 루시우 반피.
일로 와, 이 새끼야.
나 트레 안 살린다.
여우.
트레 너무 멀어. 살릴 수 있, 있을 것 같다. 아야 나 나 나 나. 도망가야지.
내가 메르시 살렸어.
오케이.
좆됐다. 잘가. 겐지필 한 대만.
겐지 한 대 짤, 짤, 짤.
잘가.
오케이 오케이. 못 살려 자리야는.
<laughs> 좀 암울했다, 방금.
아까 그 트레이서 살렸거든.
아, 궁 돈다.
야, 오늘 왜 이렇게 옵치 재밌냐?
음 그럴 때가 있지.
우리가 딜러를 안 해서 그런가.
야, 호그.
そういうことは時々ある.
방. 어, 이 새끼. <laughs>
어, 나 봤다. 난 봤다.
<laughs> 잘 가라. 우리 파라 힐 좀.
일 인궁 바로 꼽네.
이거 뭐야 바닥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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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? 심해 포탑이 왜 있어?
심해 나왔나봐.
심해 있어, 심해 있어.
오케이.
여기 힐러 없어요. 힐러 없어요. 루시오밖에 없어요.
루시우 부조화. 루시우 반피.
나 발키리 썼어. 발키리 썼어.
또 어디 갔어, 이 새끼.
거점으로 오면 내가 힐 줄 수 있어.
나 계약. 음, 나이스.
아, 파라, 파라, 파라. 우리 머리 파라.
힐 줬다, 힐 줬다, 힐 줬다.
아, 파라 어떻게 좀 해봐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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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씨, 나 죽겠다. 어어, 이거 뭐야?
잘 가시고.
뭐야? 그리고 라인 혼자 죽었어.
방금 <laughs> 뭐 레이싱인 줄?
수고.
책쓰는강아지 유튜브 올릴게. 이게 뭔 말이야?
유튜버야?
세상에.
나 욕 너무 많이 했는데.
울리지 말까?
<laughs> 그 와중에 용준이 팟찌 떴다. 수고했어요.
수고. 어우.
이게 왜 파츠야?
그러게. 우리가 한 게 없나 봐. 와, 피자나라 이거 봐.
어, 초칙이요. 야, 좋다. 어, 그래도. 야, 다 줄게.
헤헤헤.